60대 이후 손과 발에서 나타나는 이 신호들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. 건강, 건강, 우리의 건강. 화면 두 번 톡톡, 구독 구. 첫 번째, 손저림입니다. 잠깐 저리는 게 아니라 자주 반복적으로 저리면 말초신경이나 혈관에 혈액 공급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병원에서는 신경전도 검사와 혈관 초음파로 확인합니다. 두 번째, 다리저림입니다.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저리고 당긴다면 단순 피로가 아니라 말초혈관 질환 초기일 가능성이 큽니다. 특히 쉬면 괜찮고 다시 걸으면 아프면 위험 신호입니다. 세 번째, 손발 냉감입니다. 날씨와 상관없이 손발이 늘 차갑다면 혈액이 끝까지 전달되지 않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. 이건 단순 체질 문제가 아닙니다. 손저림, 다리저림, 냉감. 이 세 가지는 말초혈관 질환의 대표적인 초기 경고입니다. 방치하면 궤양, 괴사, 심하면 절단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. 작은 신호가 큰 질병의 시작입니다. 지금 확인해야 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.